채점하다 보면 좀 그게 영향을 미칠 때도 있거든요. 근데 문항별로 다 채점을 하고, 그다음에 혹시 다른 반하고 채점하다 보니까 이건 맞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문항별로 일 점씩 올려주면 다 동시에 모든 학생이 다 올라가고 점수가 깎이고 그렇게 해서 서술형 평가할 때도 되게 좋고 아이들이 또 타자로 치니까 쉽게 이제 썼다 지웠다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글씨를 알아보기가 좋아요. <laughs> 그리고 크롬북의 가장 장점은 어, 교사가 뭔가를 할 때 자 집중하자, 모니터 닫으세요. 그러면 닫잖아요. 그러면 아 이제 딴짓을 못하고 그냥 저에게 집중해서 수업에 집중해서 잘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 구글 클래스룸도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앱들을 다 가지고 와서 어, 구글 클래스 애플 그 구글 스토어 안에 굉장히 다양한 앱이 많거든요. 그리고 뭐 에듀퍼즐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니어팟 뭐 많은 그 조, 좋은 앱들이 구글 클래스룸으로 바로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 되게 활용도가 높고 예, 그, 그 학교의 공유 문화를 형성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저는 예, 잘 활용하고 있고요. 나중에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예, 삼 부에 하는 그때 오셔가지고 질문해 주시면 예, 제가 활용하고 있는 거, 지금 원고에 있는 것 중에 궁금하신 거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제가 너무 참 많이 빼간데 일단 저 이거 요거를 할게요. 예.
크롬 활용 수업 사례에 대해 발표해 주신 이운주 선생님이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하나고등학교 김중근 선생님께서 팀즈 채널과 원노트를 이용한 함께 가는 수업이라는 주제로 윈도우를 활용한 교과 수업 사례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하나고등학교 교사 김중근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런 자리 나올 만한 그런 <laughs> 사람은 아닌데, 예, 부탁을 받고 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막 아주 어, 디지털 기기에 능숙하거나 뭐 소위 얘기하는 디지털 literacy 능력이 아주 뛰어나지는 않은데요. 어, 그래도 어, 대부분이 다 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용기를 내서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우리 수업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저도 코로나십구 처음 닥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한 번씩은 온라인 수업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 충분히 훌륭하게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코로나십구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그 온라인 수업이 평소의 수업하고 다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수업이라는 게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 가치를 좀 지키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저 역사 담당이거든요. 그래서 역사학의 특성을 살려야 된다. 어쨌든 온라인 수업이지만. 그리고 이제 학습자의 특성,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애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좀 고려를 해야 됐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계신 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희 학교는 어, 전국 단위 자사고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특성, 학교 특성이 좀 특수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고려할 수 있는 수업. 그리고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흥미 위주의 예, 그런 수업이 아니었으면 해요. 저는 이제 겉으로 보이는 것하고 되게 다르게 고리타분한 사람이거든요. 저 강의식 수업 진짜 좋아하고 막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것도 약간 강의식 수업에 좀 집중이 돼 있는데, 그래서 저는 어려운 건 어렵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좀 단순한 흥미 위주로 잠깐 온라인이라서 신기해서 빠졌다가 이제 들어갔다가 빠지는 그런 수업이 아니라 좀 지속이 될 수 있는, 어려운 걸 어렵게, 예, 쉬운 걸 쉽게, 예, 배울 수 있는, 그래서 비대면이 끝나도 지속할 수 있는 수업 모델을 만들려고 좀, 예, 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래도 어, 완전히 오프라인 수업하고 똑같으면 비대면을 하는 이유가 없겠죠. 어, 그래서 비대면 수업에 좀 적합한 아, 그러한 특성도 좀 고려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힘든 게 집중력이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예, 저도 매일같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 그거를 집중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예, 아이들의 집중력을 좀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학생들의 디지털 literacy 능력을 조금 고려하는 수업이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보면 앞에서도 앞에 여러 선생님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어, 아이들의 능력이 되게 천차만별이에요. 그 뭐 여기 앉아 계시는 어떤 뭐 선생님들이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고 정도면 뭐 충분히 애들이 다 잘하지 않을까? 아, 그렇지 않아요. 엄청 잘하는 애들은 굉장히 구름 위를 나는데, 어, 못하는 애들은 저 밑바닥에 있어가지고 뭐 아이디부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을 좀 고려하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좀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고요. 세 번째, 개별 학습이 좀 용이한 수업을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수준차가 저희가 이제 자사고긴 하지만 그래도 수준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별적인 이 그런 수학 이제 수준을 좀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수업, 그리고 범용성, 그러니까 이게 꼭 역사학만이 아닌 다른 수업에서도 조금 쓸 수 있는 수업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수업을 설계했는데 이거 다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제가 거창하게 <laughs> 말씀을 드렸지 지금, 지금 좀 부끄러운데요. 어, 그렇게 훌륭한 수업은 되지 못했고요. 그래서 예, 몇 가지 제가 했던 방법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윈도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단순한데요. 사실은 코로나십구 전에 저도 이 비대면 수업 혹은 온라인을 좀 병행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을 하려고 했는데 학교 아이디를 팔려고 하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 이게 코로나십구 터지면서 되게 쉬워졌는데 어, 그 전에는 막 재직하고 있는 학교의 이메일이랑 재직증명서 구글 본사에 내야 돼서 막 그 인증을 받아야 되고 진짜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그 때려쳤어요. <laughs> 하다가 저는 되게 금방 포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때려치고 어, 우리 오피스는 교육청에서 다 이렇게 공짜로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럼 오피스로 구글 클래스룸이랑 비슷한 효과를 내는 게 뭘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팀즈였어요. 팀즈하고 원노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원노트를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어, 저는 역사 수업이다 보니까 역사 수업은 이제 필기가 뭐 다른 수업도 다 그렇겠지만 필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필기를 작성을 하는 툴입니다. 예, 일종의 수업 노트죠. 구글로 따지면 구글 독스랑 비슷한데 좀 차이점이 있는 게 배포가 가능해요. 뭐 구글 독스도 배포가 되는데 조금 보여드릴게요. 예, 이제 이게 원노트 지금 모양인데요. 보면 이제 공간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협업 공간이 있어요. 공동 작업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교사 전용 공간이 있는데 교사 전용 공간에서 작성하면 교사밖에는 안 보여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작성한 이제 수업 노트를 하나를 이제 보여드리면, 자, 이 수업은 에이피 World History라고 해서 저희 학교에서 진행되는 이제 영어로 이제 뭐 강의 교재는 원, 영어인데 이제 수업은 한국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성한 이제 수업안이에요. 이제 필기안을 이제 제가 작성을 해서 어, 요 아래로 보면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쭉 리스트가 있거든요. 아이들 수업 노트로 제가 아, 개별적으로 하나씩 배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 배포를 누르고 예, 조금 이게 다 좋은데 오래 걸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페이지 배포를 누르고 여기 나오면 이제 배포하는, 예, 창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수업 노트 섹션에다가 하고 배포를 누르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날아가요. 이제 보이시죠? 그래서 각 아이들 수업 노트로 제가 작성한 게 다 날아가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하나하나씩, 예, 제가 만들어진, 제가 만들어낸 이제 강의안을 가지고, 어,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노트를 하면서 참 좋았던 게 뭐냐면, 어, 제가 이제 그 에이피 세계사 영어로 된 그 세계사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역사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료거든요. 역사 기록. 그거를 영어로 봐야 돼요. 그걸 이제 영어로 하면 primary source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해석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좀 받아들이는 아이들의 배경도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동 작업실에다가 놓고 다 같이 보고, 어, 쓰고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애들한테 조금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애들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아, 이거는 <laughs> 지금 이제 쓸 건데, 예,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딱 나왔죠? 여기가 이제 제가 배포한 강의 아니고 이게 마리 앙뚜아네트가 죽기 직전에 마지막에 쓴 편지예요. 그래서 이 편지를 보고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마리 앙뚜아네트를 이제 좀 변호를 한다면, 마리 앙뚜아네트가 현명하게 처신을 했다면, 그리고 이제 좀 해석돼 어려운 문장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애들이 지금 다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옆에 보면 고, 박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아이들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누가 쓰고, 예, 누가 들어왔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상한 걸, 자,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우리, 저희 애들이 선생님들을 되게 좋아해서 그래요. 저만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공동 작업실을 활용을 할 수 있어요. 물론 구글 독스도 이런 기능이 있는 거 저도 다 압니다. 근데 원노트는요, 엠에스 팀즈에 이게 딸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다 같이 쓰기가 편해요. 어. 그리고 조금 더 어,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고 학생들이 필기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까도 이제 애들이 실시간으로 쓴 게 보이셨잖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도 좋지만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애들이 이제 이제 필기가 틀린 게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큰 화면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그러면 복, 잠시 복제를 좀 할게요. 복제를 하는 게 좀 나아요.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이제 이렇게 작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종교, 어, 개혁 관련된 강의였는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잘못 썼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이제 튤립이라고 장로의 핵심 교리를 썼는데, 에, 이 학생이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잘못 썼다. 이제 전적 타락을 전적으로 인간이 타락하고 스스로 의지로 구원 불가능하다 이렇게 썼으면 이제 교사가 개입해서 그거는 달라, <laughs> 예, 이렇게 쓰면 어차피 애가 보는 화면에서는 제가 쓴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오개념을 하나씩 잡아줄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백 명 대상 강의가 있다면 절대 안 되겠죠. 저도 하나고에서 한국사도 가르치거든요. 한국사는 이백 명이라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소수 강의에서는 이제 요게 되게 어려운 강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충분히 많이 틀릴 수 있으니까 조금 신경 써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어, 참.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이제 그 이제 학생의 필기인데, 예, 이 원노트가 좋은 게요. 구글 독스는 이제 그 태블릿 피씨 활용이 약간 어렵거든요. 예, 저도 이제 좀 써봐서 아는데, 어, 이거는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여기 보면 이 학생이 스스로 여기다가 이제 동그라미 치면서 이렇게 펜으로 필기, 필기를 이제 좀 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 그런 게 이렇게 좀 쉬워요. 좀 쉽고, 어, 이렇게 누가 썼는지도 분, 뭐 구글 독스도 그런 기능이 있지만, 어, 분명하게 확인이 되고 그런 점이 이제 좀 유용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팀즈라는 플랫폼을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 이제 팀즈가 구글 클래스룸이랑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조금 다른 점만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어, 그 에이피 세계사를 가르치고 primary source라는 굉장히 어려운 구문을 가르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해석을 조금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이. 그래서 We go together이라고 해서 이제 이게 주한미군 옛날 구호, 구호인데, 그래서 함께 가자라는 구호예요. 그래서 우리 수업이 좀 어려우니까 영어 잘하는 애들 몇 명을 선별을 해서 너네가 우리 영어를 좀 잘하니까 이거를 조금 번역을 미리 좀 해줄래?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게 팀즈인데요. 팀즈의 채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채널. 그래서 어, 일종의 모둠 같은 거죠. 그래서 We Go Together이라는 프로젝트에 소속된 친구들은 이 채널에 들어와서 이렇게 자기가 번역한 파일을 올리는 거예요. 저는 요 부분이 구글 클래스룸을 조금 넘어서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이 이제 물론 구글도 액세스를 풀어가지고 애들이 공유를 할 수 있게 만들면 올릴 수가 있는데 약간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채널을 분리해가지고 애들한테 이 채널은 네 거니까 네가 어 여기다가 마음껏 올려 하면은 그냥 올려요. 음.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은 구글 드라이브하고 연동은 되지만 바로 이게 구글 클래스룸 갔다가 드라이브 왔다가 이제 그게 좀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팀즈는 팀즈 이제 실제 화면입니다. 그래서 요 옆에 파일이 있어요. 이게 구글 드라이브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손쉽게 아이들이 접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 개인 자료라고 해서 아, 이, 이때는 애들이 열심히 참여를 안 했네요. <laughs> 그래서 애들이 자기가 이제 뭐 열심히 한 에, 그런 자기만 갖고 있기 아까운 결과물을 자기가 업로드할 수 있어요. 네, 구글 클래스룸 그게 약간 조금 어렵거든요. 물론 방법이 있는데 직관적이지가 않아서. 근데 이거는 바로 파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래서 조금 구글 클래스룸보다 이런 공유나 액세스 관리가 좀 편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내가 애들이 근데 쓰는 게 좀 싫다 그러면 이제 액세스 관리로 들어가셔서 이제 이 그룹에서 애들이 지금 제가 편집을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이것도 구글에 있는데, 근데 구글은 드라이브 들어가서 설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바로 클래스룸, 그러니까 구글 클래스룸으로 따지면 클래스룸 화면에서 어 바로 이제 이 액세스 부여가 되니까 굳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하는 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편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둠별로 수업을 할 때는 팀즈처럼 좋은 게 없고, 또 하나 장점은 대부분